안녕하세요. 잼잼 리뷰입니다. 좀비가 되어버린 나의 딸, 좀비딸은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하는데요. 이 영상은 원작 웹툰의 줄거리를 결말까지 요약하고 있으니 스포가 싫으신 분들은 시청에 유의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다수의 시민들이 좀비로 변해버렸고 서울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정화는 딸 수아가 좀비에게 물려버리자 수아의 입을 후드티로 가려 제압한 채 시골에 사는 엄마 김밤순의 집으로 피난을 갑니다. 정부는 백신을 개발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였으나 바이러스의 원인이 무엇인지 밝혀진 바가 없어 치료제 개발은 늦어졌습니다. 그리하여 정부는 감염의 확산 속도가 빨라지자 무력 진압을 결정하고 감염자를 향해 발포하며 숨어있는 좀비를 신고하면 보상을 해줬죠. 하지만 정화는 살아 움직이고 있는 수아가 죽은 상태라는 걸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화는 수아를 사람들 눈에 띄지 않도록 집안에서 보호하기 시작하는데요. 좀비들은 무리지어 있을 땐 흉포한데 혼자 있는 수아는 꼭 잔뜩 겁을 먹은 모습이 늑대새끼 같았어요. 이에 프리랜서 번역가인 이정화는 자신이 번역하던 책 야생동물 길들이기를 참고하여 수아를 길들이기로 하죠. 또한 수아의 행동들을 기록하여 수아의 패턴을 파악하기 시작했어요. 감염자들은 머리가 적중하면 움직임을 완전히 멈추었습니다. 이에 김밤순은 효자손 뚝배기 가르기로 좀비가 된 소녀를 제압하고 수아에게는 할머니, 나, 아빠라는 서열이 생기죠. 돼지의 내장을 즐겨 먹는 수아는 음식을 먹으면 푸르스름한 핏줄들이 조금씩 사그라들었고 배가 부르면 평소보다 물려는 성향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즉 배가 부르면 굉장히 얌전했어요. 포만감이 큰 요인이었죠. 이 과정에서 정환의 고향 친구이자 가축병원을 운영하는 동배가 수아가 감염자라는 걸 알게 되고 수아를 키우는 걸 반대하는데요. 정환이 수아에게 물리기라도 하면 마을 사람들이 다 위험해질 테니까요. 하지만 정환은 세상 어느 부모가 자기 자식을 포기할 수 있냐며 눈물을 흘렸고 정환의 마음을 이해한 동배는 수아를 키우는데 도움을 주기로 합니다. 동물에 관한 건 척척 박사인 동배는 정환에게 큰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6개월 후 마지막 감염자가 사망하자 더 이상의 좀비는 존재하지 않게 됐고 좀비 사태가 발생한 지 1년 후 수아는 이 세상 마지막 남은 유일한 좀비가 되었습니다. 1년 동안 길들여진 수아는 말귀도 알아듣고 거의 사람 같아졌어요. 물론 말은 그어, 우어, 으어밖에 못했지만 꾸벅 고개를 숙이고 손을 들어 인사를 할 수도 있고 얌전히 산책도 할 수 있게 됐죠. 또한 배만 부르다면 한 번씩 입질은 하지만 사람을 물지는 않았고요. 그러던 어느 날 정환의 소꿉친구인 신연아가 정환의 옆집으로 이사를 오는데요.
연하는 결혼을 약속한 남친이 좀비가 되자 자신의 손으로 그를 죽였고 좀비가 된 남친의 모습만 기억에 선명하게 남아 좀비를 증오하게 됐습니다. 이에 신연아는 투철한 신고 정신으로 좀비를 신고하여 표창장까지 받게 되죠. 이에 정화는 연하가 수아를 좀비로 신고할까봐 수아가 어릴 적 사고로 총격을 받아서 말을 못하고 아파서 피부가 그레이톤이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연하가 이 말을 믿을 정도로 수아는 배만 부르면 공격성을 띠지 않았거든요. 그저 사회성이 좀 많이 부족한 중학생 같아 보였어요. 이에 연하는 수아를 좀비라고 생각하지 못한 채 친딸처럼 보살핍니다. 한편 40년간 은봉 삼리의 마을 이장을 한 백강덕은 좀비 하나 없었던 클린한 마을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있었는데요. 백강덕은 수아가 좀비라는 사실을 알아차리고 마을을 지키기 위해 정환의 집으로 쳐들어와 수아의 머리를 골프채로 내리치려고 합니다. 이에 정환은 딸을 지키기 위해 수아를 끌어안고 백강덕이 내리치는 골프채를 모두 대신 받는데요. 사실 백강덕은 30년 전 집을 나간 딸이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손주를 맡아달라고 고향에 돌아오자 넌 더 이상 사람이 아니라며 딸을 골프채로 내리쳐 죽였습니다. 백강덕은 딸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치는 정환을 보며 과거 자신의 선택을 후회했고 그 자리에서 혈압으로 쓰러집니다. 이후 백강덕은 단기 기억상실증에 걸린 척하며 수아와 정환이 동네에서 살 수 있도록 비밀을 지키고 딸의 묘지를 찾아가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죠. 한편 수아는 정환의 친딸이 아니었습니다. 수아는 정환의 누나딸, 즉 조카였죠. 수아의 친부는 바람을 피고 아내를 폭행하는 개새끼였는데요. 13년 전 전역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정환은 누나의 집에서 누나와 교대로 수아를 돌보며 일을 하며 지냈습니다. 그러던 중 정환은 자신의 생일날 친구들과 생일 파티를 하기 위해 아기 수아를 집에 혼자 두고 나갔고, 너가 보기로 했을 땐 끝까지 책임을 져야지 라고 말하는 누나에게 누나가 조금만 일찍 집에 들어오면 되잖아 라고 짜증을 냈죠. 그날 정환의 누나는 집으로 급하게 돌아오다가 교통사고를 당해 사망합니다. 그날 이후 자신의 생일이 누나의 기일이 돼버린 정환은 생일을 챙기지 않았고 수아의 아빠가 되기로 결심했어요. 그렇게 13년이 흘렀고 어느 날 수아의 친부인 이문기가 찾아오는데요. 이문기는 아내가 사망한 후 법적 상속자 1순위가 배우자라 자녀인 이수아보다 1.5배 더 재산 상속을 받았고 보험금까지 모두 꿀꺽 했습니다. 그런데 이 나쁜 놈이 사채를 쓰고는 자기가 채무를 변제하지 않을 경우 이수아를 보증인으로 자녀 채무의 전액에 대한 변제 의무를 부담하는 서류에 서명을 받겠다고 수아를 찾아온 거였죠.
거기다가 이문기는 김밤순에게 수아가 못 갚으면 우리 처남이 대신 갚아주지 않겠냐는 말까지 서슴지 않았죠. 그러던 중 수아가 좀비라는 사실을 알게 된 이문기는 좀비 신고 포상금 5억 원을 받기 위해 수아를 납치합니다. 이에 정환은 수아를 구하기 위해 수아에게 이문기를 물라고 말하고 이문기를 좀비로 만든 후 죽여서 절벽 밑으로 던져버리죠. 이후 정환의 생일날 수아는 연하가 사온 케이크를 들고 정환 앞에 섰는데요. 정환은 케이크를 들고 있는 수아에게서 누나의 모습을 봤습니다. 누나는 꼭 수아를 포기하지 않고 책임져줘서 고맙다고, 너의 청춘과 맞바꾸게 해서 미안하다고, 그날 사고는 너의 잘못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 같았는데요. 이에 정환은 어린아이처럼 울었고 13년 만에 케이크를 먹었죠. 이후 연하는 정환에게 수아의 엄마가 돼주고 싶다고 말하는데요. 그렇게 정환은 딸도 지키고 사랑도 찾았어요. 하지만 행복한 날은 길지 않았습니다. 이문기가 실종되자 경찰은 실종자 수색을 했고 산에서 좀비가 된 이문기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죽은 지 며칠 되지 않은 좀비 시체가 나오자 정부는 은봉 삼리에 좀비가 있다고 확신하고 은봉리 일대를 수사하죠. 결국 정환의 집에 경찰과 군이 들이닥쳤는데요. 이에 정환은 절대 수아를 혼자 두지 않고 수아가 가는 곳 어디든 따라가겠다고 다짐하고는 수아에게 자신을 물라고 말하고 수아에게 물려 좀비가 되었습니다. 좀비가 된 정환은 기존의 좀비와는 달리 무작정 사람에게 달려들지도 않았고 차분했어요. 또한 이성이 있는 존재인 듯 수아를 향해 총구를 겨누는 군인을 막아서며 딸을 지키려 했죠. 하지만 이내 출동한 군인에게 사살되는데요. 이후 수아는 질병관리센터로 이송되었습니다. 군이 수아에게 총을 쏘지 못한 이유는 아버지를 잃어 슬퍼하는 어린아이 같아서, 사람 같아서였죠. 수아의 존재가 세상에 알려지고 일주일이 지나자 세상 사람들은 좀비를 숨긴 정환을 비난했습니다. 딴 사람들은 감염되든 말든 자기 생각만 하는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욕했죠. 이후 동배는 수아의 습성들을 정리한 자료를 질병관리센터에 공유합니다. 동배는 좀비를 숨겨주면 좀비 특별법으로 처벌받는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수아를 치료할 방법을 찾기 위해 자진해서 자료를 공유했던 건데요. 이후 질병관리센터는 이정환의 몸에서 바이러스 항체를 찾아내 치료제를 만들었습니다. 이정환이 이성이 있는 좀비였던 이유는 후천적으로 면역력이 길러졌기 때문이었어요. 정환이 수아를 길들이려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아주 여러 번 자잘하게 긁히고 물리며 면역주사를 받듯 조금씩 이정환의 몸이 바이러스의 항체를 만들어냈던 건데요. 그렇게 딸을 살리려는 아버지의 마음이 결국 기적을 만들어냈죠.
수아는 치료됐고 사람으로 변한 수아의 첫마디는 아빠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정부는 이수아의 부친인 이정환의 혈액에서 항체를 발견하여 치료제가 개발되었음을 공표하며 현 시간부로 좀비 특별법을 폐지할 것이며 혹시나 좀비들을 은닉하고 있다면 그 어떠한 죄도 묻지 않고 좀비 바이러스를 치료해 줄 테니 누구든 질병관리센터로 연락하라고 합니다. 이후 곳곳에 숨어있던 제2의 이정환, 제2의 이수아들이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들도 역시 이정환처럼 좀비가 된 그들의 사랑하는 자식, 부모, 형제, 연인을 몰래 키우고 있었죠. 그들은 치료를 받았고 다시 사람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대한민국에서 좀비 바이러스는 완전히 종식되었고 딸을 살리고 싶었던 아버지 이정환의 이야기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죠. 좀비 특별법이 폐지되었기에 동배는 출소했고요. 5년 후 수아는 연하의 딸로 살아가고 연하는 정환의 아들 수호를 낳았습니다. 그렇게 밤순과 수아, 연하와 수호 네 사람은 정환을 기리며 살아갑니다. 지금까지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